중국의 경제 전문가 마장박이라고 하는 뭐 경영학 박사고 유명한 중국의 경제 전문가가 최근에 쓴 글이에요. 거기에 보면은 뭐라고 썼느냐. 희토류는 단순한 광물이나 산업이 아니라 중국이 쥐고 있는 핵심 카드다. 그리고 글로벌 규칙을 정의하는 능력이다. 글로벌 힘의 균형을 움직이는 전략적 지렛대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만약에 희토류도 정말 미국이 자본을 쏟아 부어가지고 지금보다 훨씬 쉬운 채굴 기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희토류의 희자가 희박한 희자예요. 광물에 너무 너무 극소량만 섞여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정제해내기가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양의 화학 물질을 쏟아 부어가지고 그것을 분리를 해내고 그 희토류가 묻혀있는 데를 탐지하기 위해서 방사능 장비가 또 활용이 되고, 근데 그렇지 않은 친환경적인 그런 공법을 미국이 개발해내고 경제적으로도 훨씬 지금보다 더 저렴한 비용으로 희토류 광물을 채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은 이제 중국의 희토류 무기를 꺾을 수가 있겠죠.